네, 표결은 끝났습니다.
네.
양해 좀 해주세요. 네, 양해 좀 해주십시오.
대표님, 오늘 표결에 참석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네. 아이고, 잠깐 들어가겠습니다.
그 당, 당무 일정 복귀는 혹시 언제쯤 하실 계획이 있으신지?
잠깐만, 자, 잠깐 좀 들어가겠습니다. 아,
혹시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지원 유세에 좀 나와주실 건가요?
별도 메시지는 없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 가결파 징계론도 있는데 혹시 생각이 있으신가요?
좀 더 부탁드릴게요.
협조 부탁드릴게요.
이게 맨 마지막 안건입니다. 의사진행 발언하고 제안 설명하고.
지명직 최고위원님 운명 언제쯤 하실 건가요?
아, 네. 고맙습니다. 협조해 주셔서. 예, 감사합니다.
정무직 당직자 사의 표명한 거에 대해서는
감사합니다. 네.
질, 질문 정리하겠습니다.
습니다. 다음으로 구월 이십일일 송기헌 의원, 이은주 의원, 용혜인 의원, 강성희 의원 등 백팔십일 인으로부터 순직 해병 수사 방해 및 사건 은폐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을 국회법 제팔십오 조의 이에 따라 신속처리 대상 안건으로 지정 요구하는 동의가 제출되었습니다. 국회법 제팔십오 조의 이, 제일 항의 규정에 따라 이 동의를 오늘 본회의에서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표결에 참여하신 소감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그 입장문을 따로 낼 거니까요. 참조, 참고해 주십시오.
자, 잠깐만요.
네.
이 강, 강서구청장 선거가 투표율이 좀 낮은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이번 보궐선거에 참여하셔서 우리 민심이 어떤지, 우리 국민의 뜻이 어떤지를 꼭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언제쯤 복귀하실 예정이신지요? 주말에 방송을 혹시 가실 계획 있으신가요?
그 패스트트랙 표결 참석차 오셨는데 그거 관련해서 한 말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죄송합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대표님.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순직 해병 수사 방해 및 사건 은폐 등의 진상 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에 대한 신속처리 안건 지정 동의의 건은 총 투표수 백팔십삼 표 중 가 백팔십이 표, 부 일 표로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